네, 안녕하세요. 플래티넘 에이전트 이관재입니다. 오늘 강의는 이뮨엑스입니다. 아이들 다들 드시고 계시는 거죠? 총론을 먼저 말씀드리면 이 라이프 바이 시크릿의 최고 자문위원이죠. 하워드 코엔 미 의학 박사님이 이뮨엑스의 개발에 참여했고요. 유럽연합이 승인한 아연 복합물인 메티오닌 킬레이트를 결합을 해서 그 원료로 사용을 해서 식이성 아연과 비교해서 체내 활성화를 25% 이상 높이고 세포 손상을 일으키는 활성산소에 대한 체내 방어율도 높이도록 설계된 제품입니다. 지금부터 보면요. 이뮨엑스, 또 강력해진 면역 기능성 포뮬러라고 했는데, 아유르베다에서 찾은 레시피로 완성을 시킨 제품입니다. 개발 배경으로는 우리나라에는 한의학이 있죠, 한의학이. 근데 인도 전통 의학이 아유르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유라는 건 삶이고 아유르라는 게 장수를 뜻한답니다. 그리고 베다는 지혜나 지식, 이렇게 해서 합성어인데 세계보건기구 WHO에서 부작용 없는 대체의학으로 인정을 받았고요. 고대 인도, 이게 5,000년 역사인데 고대 인도 힌두교의 대체의학 체계로서 네팔과 스리랑카에서 매우 일반적이면서 수백만 명이 사용하는 그런 의학이고요. 서방에서도 요즘에는 인기를 많이 끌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전통의학, 인도 전통의학을 아유르베다에서 우리가 이 이뮨엑스를 접목을 시킨 거겠죠.
여기 보면은 8가지 식물성 프리미엄이 원료가 있는데, 부원료라고 했는데, 또 주원료가 따로 있겠죠. 부원료 8가지 중에서 뭐 보통 황기나 차가버섯 분말, 올리브 나뭇잎 추출물, 우리가 잘 알죠. 이런 건 생강뿌리 줄기, 강황뿌리 추출물, 그런 것들은 잘 아는데, 보면은 팔각이라고도 하는데 star anise. 요 star anise는 호흡기 질환 완화에 상당히 뛰어나고요. 독감 바이러스 감염 예방에 뛰어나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류마티스와 관절염 완화에 좋고요. 면역력 증진에 또한 활성산소 제거에 탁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팁으로 이 팔각은 수육을 삶으실 때 넣고서 삶으면 잡내가 없어진다고 합니다. 보면은 elderberry라든지 올리브 나뭇잎 추출물, 보통 황기 분말 이런 것들은 보통 항산화, 항바이러스 쪽에 상당히 좋고 염증 완화, 그 다음에 기력 회복, 항염 이쪽에 상당히 탁월한 효과들이 있는 제품인데 한약 제품이죠. 한약 보면은 <laughs> 아유르베다하고 한약 우리 성분 쓰는 한약에서 쓰는 성분도 비슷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차가버섯 분말 같은 경우는 이게 자작나무에서 많이 기생을 하는데 자작나무에는 이 암이라고 합니다. 요 버섯이. 근데 사람에게는 약용 버섯이고 그 다음에 항암 효과가 뛰어나서 암 예방과 면역력 증가에 탁월하다고 합니다. 첨가물이 안 들어가 있죠. 첨가물이 무첨가라고 하고 크린 포뮬러라고 하는데 합성 착색료가 안 들어가 있고요. 합성 향료가 안 들어가 있고 합성 감미료 사용을 안 했습니다. 식물 유래 성배합 포뮬러라고 합니다. 메티오닌과 킬레이트 결합으로 체내 면역력 기능을 활성화를 최적화한 제품인데, 여기 보면은 메티오닌이라는 게 있죠. 메티오닌, 킬레이트와 결합을 했다는데 이게 메티오닌이 상당히 생소하죠. 이거 뭐냐면 필수 아미노산입니다. 이게 메티오닌이라는 게. 그래서 혈액과 간에 사이를 억제하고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상당히 도움을 주는 성분입니다. 여기. 그리고 근육을 형성하는 단백질이 몸속에서 잘 합성되도록 돕는 기능을 하는 겁니다. 그게 킬레이트라는 거는 메티오닌과 킬레이트가 결합을 했다고 하는데, 킬레이트는 뭐 개 있죠? 이렇게 옆으로 움직이는 개 집게발을 뜻하는 그리스어에서 유래가 됐는데, 분자 또는 이온, 요것들이 서로 방향성을 갖고서 집게발처럼 중심 금속을 잡고 화합물을 만들고 있는 모양을 따서 이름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필수 아미노산과의 결합해 가지고 아연의 흡수율을 업했다는 거죠. 아연은 뭐 다 아시겠지만 뭐 두부, 콩나물, 녹두, 시금치 이런 쪽에 식품으로는 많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리고 아유르베다 레시피에서 찾은 8가지 식물성 프리미엄으로 더욱 강력해진 면역 포뮬라고요. 그다음에 일일 아연 섭취가 12g이면 되는데 일일 섭취 기준으로 141%를 충족을 시킨 제품이 이뮨엑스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첨가물 무첨가고요. 네. 여기 보면은 이 이뮨엑스를 설명을 하면은 이 들어있는 건데, 여기 제가 2번이라고 했는데 바뀌었네요. 내 몸을 지키는 아연이라고 했는데, 아연의 기능은 아까 식품으로는 뭐 콩에도 있고 시금치에도 있고 많은 음식에도 아연이 있긴 한데, 아연의 어떤 기능을 보면 생체 내 여러 금속 요소의 구성 요소고요. 로 돼 있고, 생체막의 구조와 기능에 관여를 하고요. 핵산 합성, 그 다음에 DNA, NNA라고 하는데 핵산 합성을 시키고 단백질 대사와 합성을 관여시키고요. 면역력 기능에 관여를 합니다. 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일 아연 섭취량이 12mg이 표준인데, 일일 섭취량 기준에 141% 충족 되는 이뮨엑스입니다.
미네랄인데 그 두 번째 주요 성분이죠. 아까 아연과 아까 8가지 부성분과 주성분에서 아연과 미네랄이죠. 주성분으로서는 미네랄은 다량 미네랄과 미량 미네랄이 있는데, 이 다량 미네랄 같은 경우는 마이크로 미네랄이라고 해가지고 많은 양을 하루에 많은 양이 이제 필요한 부분이고요. 미량 미네랄은 trace라고 그래가지고 하루에 100g 이하를 필요로 하는 미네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체에 필요한 미량의 무기질 영양소로서 뼈, 근육, 심장 및 뇌가 제대로 작동하도록 하는 다양한 중요한 기능을 하는 게 미네랄입니다. 미네랄이 들어있는 건 뭐 다 아시겠지만 견과류, 조개류, 그다음에 야채, 코코아, 뭐 계란 많죠. 한 16가지 정도가 대표적인데 뭐 그중에 딸기, 열대과일 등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마그네슘과 칼슘, 인체 구성 중요 원소죠. 이렇게 몸의 4%가 유지가 돼야 생명 유지에 필수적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조금이라도 부족하면 정말 죽을 수도 있다는 미네랄이죠. 우리 사회 소금과 머드에 다량 다른 어떤 곳에서 채취하는 것보다도 상당히 많이 들어있는 미네랄이죠. 우리 제품의 대표적인 어떤 성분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네, 미네랄은 보통 토양에서 동물과 식물로 이렇게 전달이 되고요. 또 동물과 식물, 야채, 채소와 뭐 고기류겠죠. 인간한테 이렇게 전달되는 이런 구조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뮨엑스 섭취 추천자는 추천하는 사람들이 어떤 분이냐면요. 정상적인 면역 기능에 관심이 높으신 분들, 건강 증진과 활력이 필요하신 분들, 그다음에 불균형한 식단으로 아연 섭취를 충분히 하지 못하시는 분들, 외부 환경으로부터 몸을 방어하는 정상적인 면역 기능을 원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권하면 상당히 좋겠죠. 네.
그리고 섭취 방법으로서는 1일 1회, 1회 3캡슐인데, 저는 1일 1회, 1일 3회만 먹는 것 같아요. 3회인데 1일 1캡슐만 먹어도 상당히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이뮨은 보면은 제가 먹고서 느끼는 부분은 뭐냐면 혈액순환이 상당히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은 그 중에 우리 주 성분 중에 아연이 들어가는데, 아연이 여성의 면역력을 건강하게 만들어 준다고 합니다. 남성한테도 특히 좋은데, 그래서 프로게스테론이라는 이런 성호르몬 작용에 관여하고요. 자궁 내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수정체 착상과 임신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연이 결핍 시에 많이들 알고 계시지만 활동성이 저하가 되고 행동이 지연이 되고 우울감, 특히나 여성들이 우울증을 많이 보이시죠. 그리고 심해지면 정신분열증 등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 밖에 이제 식욕 저하와 체중 감소, 탈모 등도 주요 원인이라고 합니다. 아연이 부족한 사람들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라이프바이 시크릿의 이뮨엑스는 이게 한국 식약처로부터 면역력 건강기능식품으로 또 인증받았고요. 그 아연이 아까 금방 말씀드렸다시피 면역세포의 생성과 활성에 기여하고 염증 반응에 상당히 관여해서 면역력을 강화하는 역할을 또 하면서 성장 호르몬의 합성 및 분비, 그다음에 생식기능, 성숙도 등에도 작용해서 성인은 물론 성장기 아이들에게도 필수적인 영양소라고 합니다. 보통 코엔 박사가 아까 8가지 이제 부원료를 썼고 또 2가지 미네랄과 아연을 주성분으로 2가지를 썼는데 상당히 일상에서 이게 쉽게 섭취하기 어렵고 개별 구매가 상당히 고가죠, 원료를. 그런 원료를 아낌없이 더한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이런 섭취 추천자분들, 특히 남성들은 그 전립선에도 좋고요. 뭐라고 하죠? 성 근육도 상당히 증가가 된다고 합니다. 이 제품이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섭취 추천자분들한테 섭취를 많이 추천하셔가지고 건강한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